안녕하세요. 부의 독서입니다. 8월 1일입니다, 여러분. 벌써 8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올해도 이렇게 지나가고 있네요. 날씨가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 이제 휴가철이잖아요. 네, 휴가철 안전하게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고 또 휴가를 못 보내시고 일하시는 분들은 건강 잘 챙기시면서 자신을 위한 시간도 가지시면서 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성공을 부르는 말, 실패는 부르는 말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말이 바뀌면 생각과 행동이 달라집니다. 건설적인 말과 파괴적인 말은 뭐가 있을까요? 훌륭한 연설을 듣고 감동한 적이 있으신가요? 존 케네디, 윈스턴 처칠, 마틴 루터 킹 주니어의 주옥 같은 연설문을 알고 계십니까? 이들의 말은 개인은 물론 전 세계에 영향을 미쳤으며 사후에도 여전히 사람들을 감동시키며 영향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말이 스스로를 격려할 수도 힘을 빼버릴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말은 건설적인가요? 아니면 파괴적인가요? 희망과 절망 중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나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발견 중 하나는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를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경험을 즉시 바꿀 수 있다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각적인 동요를 일으키는 말. 말에는 전쟁을 일으키거나 평화를 이끌어내고 관계를 깨트리거나 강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무언가에 대해 어떻게 느끼는지 결정하는 것은 우리가 그것에 부여하는 의미입니다. 상황을 표현하기 위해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선택한 단어는 우리가 느끼는 의미나 감정을 즉시 바꿔놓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건을 처참하다고 표현할 때와 그저 실망스럽다고 표현했을 때의 느낌은 아주 다르잖아요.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큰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과 작은 도전에 부딪혔다고 하는 것은 다른 느낌이지 않을까요? 자신의 신념을 이야기했을 때 상대가 그것은 틀렸어 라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심지어 당신은 거짓말쟁이군 이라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이런 표현들이 어떤 상호작용을 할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말은 정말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고요. 그 말을 듣는 사람도 엄청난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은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진심으로 원하고 믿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